안녕하세요. 프로봇짐러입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우리 생활에 미치는 영향과 그로 인한 피해 사례들이 늘어나면서 이제는 필수 가전이 되어버린 공기청정기. 하지만 어떤 브랜드의 어떤 제품을 사야 할지 막막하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많이 팔린 공기청정기 TOP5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기청정기 판매순위 5위 LG전자 LG퓨리케어 LG281DWFC 모델입니다. 공기청정기 판매순위 4위 위닉스 제로S AGSE430-JWK 모델입니다. 공기청정기 판매순위 3위 위니아 EPA320TW 모델입니다. 공기청정기 판매순위 2위 LG전자 LG퓨리케어 LG171DWFC 모델입니다. 공기청정기 판매순위 1위 위닉스 AGSE430LMK 모델입니다. 공기청정기 판매순위 1위에서 5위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공기청정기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구매 좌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